떴다! 설마 전설? 자, 그래서 오늘 뽑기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55제 나온 것도 있잖아요. 이거 지금 장갑이 되게 고트예요. 장갑에 명중 스명 달려있고 강화했을 때 스킬 피해율 올라가고 무추공 달려있고. 자, 요것도 한번 같이 강화를 시켜보면서 오늘 한번 빡세게 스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술가 천장갑을 하나 받고 5강까지 갔다가 6을 먼저 하나 가고 기다려요. 예, 일단 기다려요. 이게 텀이 있어. 다른 사람들이 실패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그때 내가 이제 강화할 타이밍이 오거든요. 자, 괜찮아요. 아, 맞아. 저번에 내가 마부 한번 하고 올렸구나. 이거 6강 가야 되거든요. 오늘 살짝 삘이 안 좋아질 것 같긴 한데 5를 두 번 연속으로 딱, 딱. 자, 노뿔인데 8장 쳐먹으면 죽여버린다. 6강 갔다가 힙해 한번 뺐다가 여러분들 검은칼 까면서 마부 한번 해주고 강화 한번 딱 빡 7 빡. 오케이. 여기서 여러분들 이 아이템의 등급을 바꿔줘야 돼. 그렇다면 얘를 일단 희귀 등급으로 올리기 전에 어차피 물약 회복량 3, 4가 요걸로 뜰 수도 있거든요. 물약 회복량 3짜리면 이때 한번 강화 빡 마무리. 스킬 피해율은 못 참지, 그지? 해제 주문서를 썼다고 바로 가면은 이거 하수야. 이거를 희귀 등급으로 올리고 싶은데 플러스 없으니까 7강에서만 쓰시죠. 아, 7에서 만족하자고? 그럴까? 7도 좋아요. 여러분들 멈출 걸 그랬어. 4짜리 떴다. 이때 7 빡.
Nope.
5, 6. 5, 6, 7. 멈추자. 여러분들 효율적으로 가자. 아, 이제 손 떨릴 뻔했다. 손 떨렸다 진짜로. 예. 근데 잠깐만, 이렇게 갈 거였으면 아까 침식 주문서 3개 더 쓰기 전에 멈췄어야 되지 않을까? 자, 여기서 이제 남은 거, 자, 이거 오늘 싹 다 탈 것으로 여러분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전설 빡. 오케이, 좋아요. 탈 거 18개 있긴 한데 요거 해가지고 어차피 나이스. 지금 이미 영웅이 2개 있단 말이야. 그것까지 포함해서 전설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싶은데, 자, 세 번째 줄에서 3기둥이 딱, 딱. 떴다. 설마 전설?
어?
이게 뭔 일이야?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지임화가 왜 나와?
I'm down.
이게 한 번에 나온다고? 여러분들 아직 17개 남았어. 지임화가 좀 애매하긴 하다 여러분들. 그냥 가겠습니다. 이거 한 3연뽑으로 갈게요. 제뽑을 이렇게 해야 난 잘 나오더라고. 하나, 둘, 셋. 예, 조졌고요. 칼을 꼽자, 칼을 꼽자. 자연산으로 드셨으니 한번 돌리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아, 일단 합성까지 한번 해보고 연성에서 하나가 더 나올 수도 있어. 근데 0등급이 한 개 정도 나와야지. 좋은데? 딴딴. 아, 이번에도 바로 가자. 슉, 세 줄. 빡. 아, 까비. 황금빛 떴으면은 두 번 돌릴게요. 하나. 나이스. 딴딴. 절지마. 투지야, 절지마. 슉, 세 줄. 빡. 까비. 다시 한번 두 번. 7개 남았어요. 하나, 둘. 이 안에서 노란 색깔 한 번만 두 번만 뜨자. 따라락. 딴딴. 가운데 절지마. 슉. 세 줄, 제발. 까비. 이제 이 연타로 한 번에 갈게요. 어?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세 줄. 그렇지! 설마 2연타는 아니겠지? 아이고, 설마 2연타 뜨는 줄. 야, 이거 서버에 있을 수 없는 일이긴 하지, 그지? 성자의 줄무늬 에마. 마지막 두 번 남았는데 두 번 쌈박하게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마지막 한 번, 한 번만 더 나와줘라. 어우, 쉣. 아, 오늘 뭐지? 내가 보니까 삘이 한 번 누르고 한 4, 5초 정도 있어야 돼. 그래서
1, 2, 3, 4.
슉. 4초야. 세 줄 딱. 까비. 자, 일반 연성 먼저 가고요. 내가 저번에 왜 탈 것을 내가 안 깠냐면 나중에 나올 게 신규 탈 것들이 나올 예정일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여태까지 형상만 나왔잖아요. 딱 들어보니까 이제 신규 탈 것이 나올 것 같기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뽑기를 안 하고 있었는데, 아이, 뭐 이렇게 잘 나왔으면 가져가야지. 예, 20회 연성. 이건 좀 한 개 나오는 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 괜찮아 여러분들. 고급에서 조졌어요. 그러면은 희귀 등급에서 나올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6개 하면은 55개인데 희귀 좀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 하나만 뽑자. 둘. 하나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자 일단. 씨.
올라가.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이거 그냥 하나? 아, 근데 뭔가 좀 짜증나는데요. 일단 얘 한번 돌려보고, 없는 게 지금 4개 있는데 한 번만 돌려볼게요. 없는 거 나오나? 고원군주 습격마 젠장 하나 봐가지고요. 하하, 일단은 얘 돌리기 전에 지금 3개 있는 거 한 번씩 올려보자. 하나 올리고 다음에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에마인데 스킬 피해 저항률, 스킬 명중, 방어력, 수면 내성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아, 근데 사실 탈 것 같은 경우 내가 안 좋은 게 뜨더라도 PVP 얘네만 빼면은 그렇게 꽝은 또 없어. 그지? 그렇게 꽝은 또 없어가지고 여기서 더 레전드를 쓰려면 마지막에 상태 이상 탈 것이 딱 나오면 돼. 그게 베스트야. 자, 한 번만 딱 돌려가지고 뭐가 나오던지 그냥 확정 받겠습니다. 어차피 안 쓰는 거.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제일 키 작은 고슴도치 새끼들만 나오지 마라. 곰만 빼라. 얍. 곰만 빼라. 아. 말을 빼라고 얘기를 안 했네. 아, 이런 씨. 아, 말을 빼라고 안 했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이렇게 된 이상 컬렉션이라도 좋으면 돼요. 치명타 내성, 수면 내성, 치명타 피해 저항, 추가 피해, 스킬 피해율, 무추저. 나쁘지 않아. 에마 컬렉 나쁘지 않네. 확정 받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연산 3전설 탈 것에서만 오지게 띄웠고요. 일단 기둥 세워두자고요. 하나씩 시간차. 근데 아까 한 개 올린 거 자체만으로도 망했어. 시간차를 올려봐요. 안 돼 이거. 돼. 또 다른 거 이렇게 골드도 한번 까보고 뭐 이런 거 제전 상자도 까고 하다가 은근슬쩍 한번 딱 와가지고 여기서 한번 또 하나 딱 슬쩍 올리면은 시간차 컬렉션, 컬렉션이 내성의 원공, 원거리 뭐야 이 새끼 이거. 명중, 스명, 내성, 내성, 내성 좋아요. 근공 뭐야 이거. 무추공, 피저무, 어휴, 무추공 저항, 어휴. 이렇게 딱, 예, 어유 시간차로 컬렉션을 채운다. 너무 좋지. 아유, 오늘 spec up 달달하게 한다. 명중도 많이 올라갔고 497. 명중 기본 명중 500 찍겠는데 이거 1300대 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럼 이제 나도 뒤에서 힐을 주면서 평타의 데미지가 높아지는 그런 힐러가 될 수 있을 거다. 결론은 힐러지. 1300대가 뭐 어디 딜을 넣겠습니까? 예. 자, 이렇게 오늘 성공적인 spec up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